타고 갈게요. 네. 지하철 앞에 숙소를 잡았는데 지하철 안 타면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. 자, 내려갑시다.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도 너무 빨라요. 속도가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느껴지나? 엄청 빨라요. 지하철 자체는 되게 자주 와서 크게 막 기다려봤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빨리 옵니다. 이번에는 다운타운 라인 타고 갈, 파란색이 다운타운 라인인데 엑스포 쪽으로, 종점이 엑스포인 방향으로 들어옵니다. 아, 근데 비는 또 여기, 잘 모르겠네. 아닌데? 엥? 맞나? 지하철 역이 진짜 깊어서 한참을 올라왔습니다. 에스컬레이터 한 8개 탄 것 같아요.
개인 어디로?
체크아웃하고 36번 버스 타면은 다행히도 바로 공항까지 가길래 그러려고 했는데 비가 <laughs> 왕창 오네요. 네, 비 오는 게 이제 안 보이는구나. 찍어도. 야, 터미널 3 버스 정류장에 내렸어요. 구글 지도에서 약간 그 버스 실시간 인식이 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밖을 잘 보고, 사실 그냥 사람들 많이 내릴 때 내리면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정답인 듯?
And just now how you all go in one ah? The boy let you in, is it? The other boy, the toilet boy let you in, is it?
이 위에서도 탈 수 있네. 대박이죠? 저쪽이 진짜 짱인데. 저렇게 물 빠져 들어가는 게 너무 매력적이에요. 시세이도라 적혀있던데 시세이도 협찬인 걸까요? 아무튼 이런 거 처음 봐요. 인천공항에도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있긴 한데, 오, 넘사. 10시 반 됐는데 지금, 아니다, 지금 8시 반인데 갑자기 쇼 한다고 시작했어요. 와, 뒤에 train이랑 같이 있는 거 너무 예술. 음악 분수 보고 베이 분수 재미없다 했는데 이건 또 재밌네요. Wow, wow, 저기 토끼 있다. 이리 못 가나 봐. 저 토끼로 가야 되나? 아니다, 저 멀리.
5층에서 바라보는 분수. 공항에서 하루 종일 놀았어야 됐는데. 세트는 더 비싸네. 이것도 재밌겠다. 거울 미로.
TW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왔어.
이.
여기서 볼 거는 같아.
와. 와. 얘는 다 새로 나온 애들인데. 얘네. 와. 찐 포켓몬 센터잖아. 와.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얘가 제일 귀여워요. 지하 1층에 오면은 그 분수라고 하나요? 이것도 분수? 폭포의 아랫부분을 볼 수 있어요. <laughs> 마하바에 왔어요.
Your attention please, paging passenger Vinod Kulkarni.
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. 충전기 다 있고 커피.
Passenger Vinod Kulkarni.
맥주는 지금 안 하고 얼음, 레몬, 와인류, 술 종류 다 있고 양주가 많네요. 와, 봄베이 사파이어, 땅콩, 음료수. 괜찮은데요, 시설이? 브라우니, 케이크, 와, 과일, 샌드위치, 샐러드. 뷔페 괜찮다. 탕, 버섯 스프? 이거 없는데? 오, 사테, 파스타. 오, 진짜 괜찮다. 너무 괜찮아서 안 보는데요? 시간이 별로 없기도 하고 가볍게 먹겠습니다. 아! 브로콜리였네? 맛있다. 카레맛 브로콜리인데 맛있어요. 오, 그냥 라운지 괜찮은데요? 나 블로그에서 보고 여기가 제일 괜찮다고 해서 온 건데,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. 다른 데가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대만족이죠? 치킨도 맛있어요.
브라우니. 추천. 빠르게 먹고 가겠습니다. 이제 게이트까지 가볼까요? 얼마나 멀지 감이 안 오는데 별로 안 멀었으면 <laughs> 좋겠다. 근데 재밌는 게 이 안에 들어와서도 터미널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흥미로워요. 인천도 그렇게 되나요? 저 잘 몰라요. <laughs> 잘 몰라서 그냥 순수하게 모르겠네요. 지금 이제 시간 맞춰서 가고 있는 게 있는데 좀 불안한 게, 아니 원래 모름지기 공항이라는 게 오면은 액체도 빼야 되고 칼도 빼야 되고 다 검사를 하잖아요, 그거를. 근데 이 공항에 와서 그거를 한 번도 검사를 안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혹시 타기 전에 시간이 더 걸리는 건 아닐까? 약간 불안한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티웨이도 있구나. 맞죠? 티웨이 요새 in 싱가포르 하던데. 아, 제가 며칠 전에 제주도 영상에서 티웨이 사랑한다고 믿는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<laughs> 얼마 전에 티웨이가 early bird 행사 했는데 진짜 개판이었죠? <laughs> 야, 티웨이 그럴 거면 대구에서 나가라. 그런 마음입니다. B10번 게이트인데 너무 멀어요. 이제 겨우 B8까지 왔어요. 되게 멀리 왔는데. 아, 거기 가서 X선 검사를 한대요. 엥? 그러면은 내 콜라는? <laughs> 내 콜라는? 콜라 들고 왔는데 콜라 버려야 되나? 타러 가는 중. 거의 꼴찌로 온 것 같은데. <laughs> 왜요? 참치. 출발하고 꺼진다고 누가 그랬어? 아, 오늘 메뉴는 칠리 소스, chili crab 소스에 새우 egg noodle이고요. 얘는
냉채,
냉채 카스테라
카스테라, 사이다,
였습니다. 근데 egg noodle이라고 해서 약간 그 납작 파스타 생각했는데 야키소바 아니냐며? 맛있다.
되게 잘 씹히는, 소화 잘 될 것 같은 느낌의 그런 면. 팩트는 모르겠고. 지금 딱 한국 시간 7시인데 7시인데도 이렇게 어둡다니. 겨울은 이래서 싫어요.
시가 일반부에 상당을 초과하는 외화, 원화, 유가증권 및 마약, 총기 등 고위총포, 도박.